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어서 한번 찢어보고 싶은데.
모자랍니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이제 대규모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변형 완료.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메비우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대천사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시 공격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끝난 겁니까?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